<laughs> 2월 2일 설도 이제 내일이면은 지나가는구나. 눈이 이렇게 쌓였어. 거기 가지마, 지지. 아이고, 우리 복순이 이렇게 할아버지 반만 해가지고. <laughs> 복순아, 복순, 복순. <laughs> 아이고, 우리 깐돌이 눈부셔? 깐돌. 깐돌이 눈부셔, 눈? <laughs> 아이고, 우리 똘똘이도. <laughs> 좋다고. 응, 좋아, 좋아, 좋아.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. <laughs> 아이고, 좋아. <laughs> 여기 복순이 여기 있네. 복순이 어딨어, 복순이. 복순아. <laughs> 따롱아, 따롱. <laughs> 아이고, 우리 또리가 눈이 안 보여가지고 이제. 그래도 얼마나 애가 밝아가지고 다행이지. 아이고. 응, 지지, 지지. 지지, 지지. 가자, 가자, 가자. 여기가 딱 우리 똘똘이가 큰 거 보는데.
아이고, 우리 따롱이는 영역 표시를. 어? 복순이는 사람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아무나 다 쫓아가. 사람을. 엄마 닮아가지고 사람을 얼마나 좋아하는지. 가자. 집에 가자, 집에 가자. 따롱아, 저기 눈사람 만들어놨네, 눈사람. 저기, 저기, 저기. 눈사람 봐라, 눈사람. 어이, 뭐야. <laughs> 어이구, 뭐야. 어이구, 뭐야. 따롱아, 눈사람, 눈사람. 아니야, 아니야. 그건 아니야. <laughs> 눈사람한테 오줌 싸는 거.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몸 털어. 몸 털어. 그렇지. 어이구, 우리 또리가 말귀를 잘 알아들어가지고. 가자. 응. 가자, 가자, 가자. 공룡, 공룡. 집에 가자, 집에 가자. 아이고, 좋아. 복순이 좋아. 기다려.